오늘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쩐지.
저는 사실 여장 여자입니다.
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
네, 저 실제로 젖이 달려있고요. 가슴도 두 개가 맞고요. 가운데 안 달려있고요. 그래도 이제 여장 여자인 저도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. 여장, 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누구야? 누구야? 여장의 취미 누구야? 어허, 어허, 어허. 애교 니 얼굴. <laughs> 어허, 닉부터. <laughs> 닉반사, 닉반사, 닉반사. <laughs> 닉반사, 로제타님 여장 여자군요. 실망입니다. 나 여장 여자였나봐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저 사실 여장하는 여자예요. 죄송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라이브루리 빛의 수녀 로제타입니다. 제가 여자라고 알고 계시던 분이 계셨는데 사실 저는 여장 여자입니다. 죄송합니다. 앞으로 여장하는 그런 취향을 바꾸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여장을 계속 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여장 여자라는 것을 받아들여주신 우리 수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제가 절대 속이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.
매일 할 때부터 알아봤어.
이 자리에서 오늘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쩐지.
저는 사실 여장 여자입니다.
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
네, 저 실제로 젖이 달려있고요. 가슴도 두 개가 맞고요. 가운데 안 달려있고요. 그래도 이제 여장 여자인 저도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제가 여장 여자라는 이런 사실을 받아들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장 여자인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시는 모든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여장 여자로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녀라는 직책도 설마 여장여자를 하려고 수녀를 한 겁니까?
<laughs> 맞습니다. 저 영화에서 여자를 강조한 이유도 사실 여장 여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세상에 있는 수많은 여장 여자가 취향이신 분들, 저는 여러분의 취향이 여장 여자라도 받아들일 수 있고 이제 여장 여자라는
수녀님의 큰 미친 수녀. 남성 레즈비언도 나오겠다 이러다가.
<laughs> 웃기지 마세요. <laughs> 여기까지 할까?
안녕하세요. 남장남자입니다.
아, 찾았다. 내 남장 남자. <laughs> 여장 여자는 좀 하기했다. 씨.
여기까지 할까? 뭐야, 뭐 이딴 짤이 다 있어. 뭐야, 이건 또 뭐예요? 뭐야 이 녀석. 남장 남자 찾았다. <laughs> 이 뭔 짤이에요? 한 짤을 한번 해볼까?
잠깐 기다려. 로제타가 여장 여자라면 아래는 대체 뭐지?
아렌한테 그러지 말아주세요. 아렌은 아렌이다.